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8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위원 여러분 의석에 배부해드린 의사일정과 같이 제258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과 간사선임을 위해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의사 직원의 보고사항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담당 직원 김도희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11시에 개의된 제258회 수영구의 정례에 1차, 제1차 본회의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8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부산광역시 수영구의 위원회 조례 제14조 제2항에 따라 위원 중 연장자이신 김진위원께서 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과 간사선임을 위하여 금일 회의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제 의사일정 제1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laughs> 특별위원회 위원장은 부산 광역시 수영구 의회 위원회 조례 제14조 제1항에 따라 호선토록되어 있으며 호선 방법에는 구두, 호천이나 투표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만 우선 위원 여러분의 충분한 의견을 듣고자 약 5분간 정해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 있으십니까? 이 없음으로 약 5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소개를 선포합니다. 조금 전 정회시간을 통해 위원님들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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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의한 바와 같이 김태성 위원을 이번 정례회 기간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 있으십니까? 이 없으므로 김태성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태성 위원장께서는 위원장석으로 오셔서 인사말씀과 이후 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위원 여러분, 제258회 수영구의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김태성 위원입니다. 이번 정례회 기간 동안 처리할 결산 및 예산안이 합리적이고 심도 있는 심사가 될수 있도록 위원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며 본 위원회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그럼 회의 전 위원님들과 합의한 바와 같이 조병재 위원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 있으십니까? 이 없으므로 조병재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조병재 간사님 인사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위원 여러분, 제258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된 조병재 위원입니다. 제258회 아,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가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병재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제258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안건 심사시 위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며 2025년 6월 10일 10시 30분에 개최될 제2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만 사내를 선포합니다.